여신, 우리 스티커 여신 오셨습니다. 스티커 여신. <laughs> 네, 스티커 여신 오셨습니다. 예. <laughs>
대체 얼마나 많은 우리 아이들이 죽어야만 하는가.
아, 예, 예.
꽃다운 목숨들 이젠 다 참을 수 없어.
또 스티커 열심히 날라드리고 있는, 아, 예, 김하, 김혜민, 김혜민, 아,
더는 견딜 수 없어. 다시 거리에 서네.
아, 예. 네, 민족위 스티커 잘 팔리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우리들의 힘으로 바로 세우자. 촛불의 노래, 항쟁의 노래 부르면서.
네, 이제 마지막 발언 하나 남았습니다. 발언이 끝나면은 오늘 행진 진행할 건데요. 오늘도 나팔을 챙겨오신 분들, 그리고 나팔 부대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따 행진 시작 전에 무대 아, 대열 맨 뒤쪽으로 모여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 발언 소개하겠습니다. 늘 재치 있는 문구로 커다란 피켓을 만들어 촛불을 알려주시는 분입니다. 아마 오늘 시청역 입구로 나오시면서도 다들 만나셨을 거예요. 요즘에는 엿장수 컨셉으로 촛불을 알고 계시, 알리고 계신데요. 촛불에 못 나오는 토요일이 있는 주변에 사시는 동네에서 일 인 시위를 또 하시기도 하시는 분입니다. 촛불행동 피켓맨 서정식 선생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어, 스티커 여신이 맞습니다. <laughs> 네, 스티커 너무 잘 팔리는데요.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불 없이는 살 수 있어도 촛불 없이는 살 수 없는 촛불행동 공식 피켓맨, 그리고 엿가이맨, 그리고 프로포즈맨, 인천 촛불행동의 귀염둥이 차세대
스티커 여신이 맞습니다. 아하. <laughs> 아, 예, 인기가 엄청 좋습니다.
차세대 유망주 석경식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니키님. 아, 예. 아, 예, 아, 예, 아, 그냥 인기 짱이네요, 우리 니키님. 그냥. 어, 속 온통 아주.
예, 고맙습니다. 저는 임진왜란 때 이순신 장군이 난중일기를 썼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그 같은 심정을 느끼기 때문에 어, 저는 틈틈이 시간 나면은 이 노트에다가 어, 시국일기를 쓰고 있습니다.
예, 또 다 받아주시네요.
물론 여기 나오신 여러분들도 매일매일 직접 마음으로 영웅일기를 쓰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와,
네, 시국일기, 시국일기를 쓰고 있는데 어, 요 쓴 것 중에서 대표적인 거 다섯 개를 추려가지고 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첫 번째, 첫 번째 짜증기, 미국 논평. 지난 대선 끝나고 얼마 안 지나서 미국 논평이 나왔는데 한국은 집단지성이 아주 높은데 어처구니없는 선거, 선거 결과가 나왔다.
스, 스티커 여신이 맞습니다. <laughs>
군사 쿠데타가 일어날 것 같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말인즉슨 박근혜 탄핵 때처럼 평화적으로 정권 바뀌는 것이 어, 한국을 위할 뿐 아니라 미국에게도 오히려 편하다는 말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지난 대선 선택 집단지성 아쉬움을 지금 이 시점 행동하는 심판 집단지성으로 승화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스티커 여신이 맞습니다. <laughs> 잘 봐.
짜증기, 두 번째 짜증기.
<laughs>
참으로 참다운 집단지성이라는 무엇인가? 서울의 소리가 용산 집회 때 어느 시민 발언, 어느 시민 발언이, 시민 발언하는 분이 난 지난 대선에서 이 번 찍었는데 몇 개월 지나보니 철저히 속았다. 그러다 엄청 배신감을 느낀다.
그 아쉬움을, 내 선택의 아쉬움을 만회하기 위해서 앞으로는 집회에 자주 참석하겠다고 말, 말했습니다. 판단의 아쉬움을 솔직히 시인하고 노력하는 이런 모습이 집단지성이고 민주시민 아니겠습니까?
야!
짜집기 세 번째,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국민 이기는 권력 없다. 이런 말을 너무 많이 자주 듣지 않습니까? 근데 이 말이 진리로 성립하기 위해서는 국민의 의사를 대변할 수 있는 사람들이 광장에 많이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만 촛불 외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십만 원 넘어 백만 촛불 만들어 용산 권력 해체시킬 수 있는 주권자 최고 권력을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번째 짜집기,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 대한민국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크라이나 젤렌스키는 말 한마디로 벼락, 벼락 지지를 받아 당선됐는데 주요 보직을 개그맨 출신답게 개그맨으로 다 앉혔습니다.
아, 너무 잘 받으시는데? 아,
그리고 그리고 세계를 지배할 우크라이나가 될 것이다.
다 잘 받으시는데? <laughs>
여러분들 자긍심을 가져라. 이렇게 수없이 주변국인 러시아를 비롯해서 주변국들에게 자극을, 자극을 했기 때문에 그 결과 전쟁이 발발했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을 보십시오. 예. 검사 출신 대통령이 검찰공화국을 만들고 선제 타격과 핵무기로 끊임없는 주변국을 자극하는 것이 그 두 사람 이름만 틀릴 뿐 우크라이나 상황과 너무 똑같지 않습니까?
와, 다 팔았다. 다 팔았다. 에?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짜집기.
어, 저기 있니?
같은 성격, 크기가 다른 가정, 회사, 국가의 세계 카테고리.
가정에 강도가 침입하면 어떻게 합니까? 온 가족이 힘을 합쳐서 다 함께 강도를 제압하지 않습니까? 그 가정보다 큰 회사에는 어떻습니까?
네. 엄청난 인기 갖고 계신 우리 거부왕, 거부왕이 오고 있습니다.
회사에 고용된 사장이 점심때 출근해가지고 매일 사우나를 다니면 이 고용된 사장 바로 해고되지 않습니까?
거부왕.
마찬가지로 크기만 컸지 같은 성격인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국민과 국가를 위해서 일을 하고 뽑았는데 오직 갈라치기와 국민을 적으로 돌리고 영토, 영해, 영국 국가의 기본 수호 개념도 없는 이 백성을 대한민국 영암사원을 온 가족, 온 국민
어? 하늘색이 이쁘다고요? <laughs> 네, 뭐 하늘색이 이쁘시다고 합니다. 어, 야, 카메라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예, 지금 모니터링이 안 돼가지고 누가 계신지 알 수가 없네. 이게 그렇대요. 공동송출하면 모니터링이 안 된대요. <laughs> 여기 뜨질 않아가지고 내, 내 거를 하나 더 놔가지고 그거 할 수밖에 없어.
감사합니다. 네, 우리 서경식 선생님 제가 전에 교대역에서 한번 만났거든요.
제 거 모니터링 해주실라고요? <laughs>
교대역에서 서명을 받고 있는데 어떤 분이 막 뛰어오시더니 저 토요일마다 촛불 나와요 하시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 서경식 선생님인 거예요. 근데 버스 운전하시거든요. 교대 노선에 딱 맞았나 봐요. 그래서 교대 정류장에 버스 세워놓고 뛰어오셔가지고 인사하셨었는데 정말 이렇게 열정적이고 유쾌하시고 잘 싸우시는 이차 촛불행동의 김영민 정식 선생님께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십시오.
아, 본인이 나오고 계십니다. 예. 어, 니키님, 예, 스티커 나눔 수고하신다고. 아, <laughs> 바로 댓글 남기시는데요. 말, 말씀으로 하셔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자, 구호를 외치고 이제 행진을 해보려고 합니다. 구호 두 개 외쳐보겠습니다.
네, 아, 예, 니키님의 스티커를 엄청 잘 나눠주시고 계십니다.
이가물적 맞장정권 윤석열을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기만적인 사관으로 집어치우고 지금 당장 특검하라!
특검하라! 특검하라! 특검하라!
함성 한번 질러보고 출발하고 싶겠습니다. 함성 시작!